와, 와, 순발력 지렸다. 와, 이번 자리로 간 거. 와. 우리 꿀꿀단 감당할 수 있어?
막판 킬당 만 갑시다.
뭐야? 어, 돌아, 오, 총 먹었다. 튀어, 튀어, 튀어. 킬당 만 원이요? 응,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아, 우리 평소엔 더 재밌을 수 있는데 오늘 방송 시작했을 때 제가 아직 멘탈 회복이 안 돼서 약간 어 회복기였거든요.
아, 살아있어서 다행이다.
와, 아, 자기장 진짜 나 싫어하나봐. 오, 이거 반이 바다야. 보고 무조건 떨어져 있겠는데 저기? 오, 아! 아씨, 마실 거 없는데. 아, 아씨. 어? 어, 나 여기 이 방 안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대박. 와, 이게 신의 계신가 이게 바로? 다 컴마왕의 은총이다 이 말이야. 와, 엠포까지. 와, 컴맨. 와, 두 번째로 바로 밀배로 줄어지네. 아, 이거 일로 가야겠다. 아, 밀배 이, 이 다리로 지나갈까? 오, 뭐, 오, 왜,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나?
아이디어는 좋았지만 구상 열 개를 들고 있는 변태를 만났다고 합니다.
뭐라? 아, 설마요. 끔찍한 말씀하지 마세요. 진짜 지키고 있을 수도 있어요, 진짜. 여기 예측 불가거든요, 사람들. 쟤도 예상했겠어? 여기서 쏜다는 걸? 경박사, 오, 오씨. 여기 진짜 지키고 있으면 저희 사회 격리 조치해야 돼. 사람 아니야, 내가 볼 때 이거는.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한 사람이 아니야. 봐봐, 없잖아, 없잖아. 오케이, 됐다. 여기까지 스무스 했거든요. 야, 킬은 언제 하냐니. 여기까지 너무 힘들게 왔는데. 기다려봐, 이제 시작 아니야? 나 지금 킬당 만 원 아니야? 간다. 어? 맞다, 나 보급 있지?
검문소 근무자들 다 어디 갔어?
나 flare gun 있지? 뭐야, 이거 상가방에 나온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잠시만! 잠시만! 나 진짜 너 필요해! 가지마! 가지마! 나 너 진짜 필요하다고! 있어야 돼! 박아라! 나무야, 박아라! 어, 편안. 어우씨. 못 가, 임마. 너 나랑 같이 가야지. 어, 다행이다. 와.
안와 현우, 안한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laughs> 저 진심이었거든요. 느껴지셨나요, 방금 혹시? 다시아를 향한 내 마음 진심이었거든요. 와라. 삼삼 딱 먹고 여기서 음... 어그? 딱 먹고 와우. 아싸, 만원이 기어 들어왔다. 어, 배율이 썼나? 배율이 썼나 여러분 여기? 어, 좋구요. 그로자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얘가 칠 탄이 좀 있어가지고. 오, 맞춰! 어, 딱 먹고. 어, 진짜 오고 나왔네? 자식이. 와! 와, 순발력 지렸다. 와, 이번 자리로 간 거. 와. 와, 골로 갈 뻔했네, 씨. 와. 와, 진짜 골로 갈 뻔했다, 씨. 왜 저렇게 자신감 있게 쏘냐, 무섭게. 너 잘해? 다시 해봐. 이제 육백거든? 해볼래? 어, 저 사람이 없나 저기에? 저렇게 대놓고 못 쏘는데 원래? 이, 사, 이 자기장이 어떻게 저렇게 대놓고 쏘지 계속? 애들이 살벌하구마잉. 개쇼잉? 없어? 팔백, 육백, 어, 뭐야? 뭐야 뭐야? 한 병집에 팔백, 육백가 같이 있어. 아, 저 씨. 야. 아, 얘 핵인 것 같은데? 나 얘 안 보이거든요, 여러분. 나는? 아까부터 저 계속 나 쏜 것부터 시작해서 보니까 지 주위에 적이 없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고 안 보여요, 여러분.
설마 핵이.
저 안 보여요, 여러분. 난 저 사람 안 보여요. 십 번이 잡았는데? 오토바이 소리 핵인 것 같거든요, 지금 오토바이 움직인 거. 내 앞에? 저기 앞에 간다. 아, 저 잡아야 되는데. 야?
안 쏠게요. 내 뒤에 있거든요. 아까 스르륵이 십 번이었거든? 지금 소음기 들리죠 여러분? 쟤거든? 쟤 잡았다. 오케이. 핵 죽은 것 같아. 오케이. 핵 죽은 것 같아. 자꾸 잡았거든? 지금 엠포 소음기에 카고팔 소음기 때 핵이었던 것 같은데 죽은 것 같아요. 엠케이사도 있네 소음기. 십 번이 죽었나? 어디 갔지? 아, 절로 갔나 보네. 어? 온다. 한 방. 맞았어요. 여기 있을 거예요, 여러분. 말 안 돼요. 세 명 남았는데 저기 둘 싸웠거든요. 지금 다 있다는 거야. 지금 저 돌 뒤에 있을 수도 있어. 이거 말 안 돼요. 한 명 집에 있던 애. 십 번 잡았다. 저기다. 그러면 우측에 없을 가능성이 커. 여기 지금 하나 있을 거거든요. 저기 둘 싸웠었단 말이야. 밑에 있죠? 여기 하나. 머리 맞았죠? 생각이 많아질 거예요. 이 새끼 뭐지? 사람 새끼인가? 뭐지? 핵인가? 옴닉인가? 말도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그게 뭐예요? 뭔가 깠죠? 안 날아도 수나 이거 윗각이라서 안 날아와 여기까지. 까봐. 혹시 모르니까 뒤로 가줘요. 안 올 건 알지만 안 오죠? 이제 무서운 시간이에요. 이거 잘하면 가겠는데? 보여요. 들어와야 돼요. 예. 우후! 빠바! 아! 매매! 아, 입에 안 붙, 아직 입에 안 붙었어. 아.
헉, 나는 술을 먹고 우리 대장은 치킨을 먹었네.
탄식 왜 한 거예요? <laughs> 어? 사십육 번이 아닌데? 잠시만. 쌍송기 맞거든요? 뭐야, 잘 보였잖아.
유아하트.
뭔지 이거 잘 보였잖아. 그래, 내 시야가 못 본 거잖아. <clears throat> 규니슈이님 아무튼 코드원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핵이네. 아, 이 장면 봐봐. 방금 줌 땡길 때 봐봐 여러분. 핵이야, 핵, 핵. 나 짤 때 딱 에임 땡기는 거 봐봐 여러분. 핵이야, 핵. 잘 봐요 여기서 지금. 내 쪽 에임 되고 있죠? 아예 계속? 계속 되고 있죠? 그대로 나오죠? 네, 핵입니다, 핵 여러분. 이런 데서 게임하니까 치킨 먹기가 이렇게 어렵지. 아, 근데 이 상황에서 칠십사 번이 잡아요, 저 사람을. 나 번호를 잘못 봤구나. 이에스피만 쓰는 거야, 이에스피만.
와 일리야.
와, 할 말 없네. 제 말 맞죠, 여러분? 여기밖에 없다고? 예, 번호를 기억해둔 게 이 상황을 만든 거예요, 여러분. 우측이 비었다고 내가 판단할 수 있게. 번호를 생각, 생각해놨던 게. 이분 아까 머리 맞는 시점 한번 봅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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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 뭐야. <laughs> 이게 앞에서 붙어가지고 수류탄 깔까봐. 너 수류탄 까고, 오. <laughs> 아, 머리 맞았었네? <laughs>
구나 오늘 네이션스컵 보고 와서 이제서야 방송 봅니다.
아, 얘는 핵이라고 생각하겠는데?
그리고.
와, 깔끔하네요. 깔끔해. 아, 오늘 잠 잘 자야겠네.